반갑습니다. 예, 우리 옆에 분이랑 어, 반가운 눈인사 나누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두 분은 싸우셨어요? 오늘 풀고 가세요. 예. <laughs> 어, 비가 옵니다. 음, 비가 와도 좋죠. 비가 와도 좋죠. 네. 비가 와도 좋고, 눈이 와도 좋고, 해가 떠도 좋고, 달이 떠도 좋고, 어, 나날이 좋은 날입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우리는 음, 진리 가운데, 진리 속에서 진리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좋아야 됩니다. 오늘 안 좋은데, 비 오는데 안 좋은데 진리 생활을 못 하시는 겁니다. 네? 네. 시시처처로 언제 어디서든지 아, 다 밝고 어, 건강하고 좋은 마음을 어, 가질 수 있는 것이 우리 마음 공부하는 사람, 진리 생활하는 사람들의 에, 일단 진정한 모습이어야 합니다. 자, 지옥을 만드는 방법은 간단하답니다. 음, 지옥을 만드는 방법, 내 지금 현재의 삶이 지옥이다. 지옥 같은 삶을 지옥이다라는, 지옥이 되는 그러한 방법은 간단하다. 그게 지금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을 미워하게 되면은 지금 내 삶은 지옥이다. 그러면 반대로, 그죠? 어, 천국을 만드는 것도 간단하다. 지금 바로 옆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게 된다면 천국과 같은 삶이다. 모든 것은 다 가까이에서 시작된다. 어, 누가 했는 말인지 아세요? 어, 백범 김구 선생님의 말씀이랍니다. 자, 음, 간단하다. 우리 인생이란 건 다 우리 공부입니다. 그죠? 어, 인생은 공부하러 온 겁니다. 어, 지금 내가 어, 이렇게 가르치는 입장에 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어, 저는 지금 또 공부하고 있습니다. 어, 학교에서 선생님이 아이들, 아이들한테 공부를 가르친다. 어, 제가 볼 때는 지식을 전달하는 것은 있을지언, 있을지언정 가르치는 그 사람도 공부입니다. 어, 공부고. 왜? 부처님이 말, 그렇게 말씀을 하셨으니까. 나는 이때까지 너희들에게 너희들의 스승이라고 생각해 본 적 없다. 나는 다만 내가 증득한 것을, 내가 깨우친 것을 너희들한테 전해줄 뿐이다. 내가 스승으로서 너희들한테 가르치고 그런 마음은 안 가졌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종교님도 마찬가지시겠죠. 어, 자, 모든 것은 다 가까이 있다. 아까 그 이야기입니다. 어, 그래서 마음 한번 내려놓으면은 지금 이 순간에 이 삶이 이 장소가 놀이터다. 먼 곳에서 찾지 마라. 그런 말도 있어요. 자, 우리 종교의 말씀 한번 어, 되새겨 봅니다. 그죠? 어, 마음 극락 이룬 사람 천상 극락 갈 수 있다. 그죠? 가까운데 못 가는 사람이 먼 곳을 어찌 가겠는가? 내가 지금 마음 극락을 이루지 못하는데 내가 천상 극락을 어떻게 가겠는가? 그죠? 어, 모든 것은 가까이 있다. 예, 가까이 있습니다. 예, 먼 곳에서 어, 먼 곳에서 찾으면 어, 안 됩니다. 음, 가까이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염송을 하는데, 예, 염송을 하는데 어, 우리가 육자관이라고 하죠. 어, 육자관, 우리가 삼밀 수행을 한다 그러잖아요, 그죠? 어, 몸으로, 손으로 이렇게 부처님 상징하는 수인을 어, 이렇게 짓고 직원을 하던 또 금강건을 하던 합장을 하던 이게 전부 다 수인입니다. 수인, 어, 손으로 짓는 어떤 인계의 모습으로 상징적으로 부처님과 내가 하나 되어가는 그 수행의 과정들, 유상으로 드러나는 모습들이죠. 입으로 진언을, 옴마니 반메훔 진언을 염송을 하고, 뜻으로는 관을 합니다. 어, 어떤 관이 됐든 관을 합니다. 염송 소리를 듣는 것도, 듣는 소리를 듣는 것도 관입니다. 아, 그래서 내 마음에 내 마음을 들여다보는 것도 어, 관입니다. 그죠? 어, 그래서 우리 염송을 잘할 때는 내 마음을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내 마음이 여기저기 흔들리지 않도록, 여기저기 달아나지 않도록 어, 내 마음을 다 펼쳐놓고 내 마음을 바라다 보는 것, 육자 염송 소리를 들으면서 그것도 이제 관입니다. 그죠? 어, 그래서 왜 지난주에도 이야기했지만은 음, 염송을 할 때는 내 마음을 들여다보는 것이 내가 내 마음을 잘 챙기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했죠. 어, 그래서 우리가 여행을 떠날 때도, 그죠? 여행을 때는 가방을, 우리 가방 막 짐 싸고 나서 어떻습니까? 또 다시 한 번 하고 또 다시 한 번 하고 확인하고, 빠진 것이 혹시나 있나, 빠졌으면 안 되잖아요. 낭패를 당하잖아요. 그죠? 중요한 거 하나 빠뜨리면 어떡합니까? 해외여행을, 요즘 뭐 해외여행 못 가지만은 해외여행을 가는데 어, 여권을 빠뜨리고 갔다? 못 갈 수도 있습니다. 비행기 놓쳐버리면은. 예. 그래서 빠진 것이 있나 늘 관찰하죠. 살펴보는 겁니다. 들여다봐야 됩니다. 예. 왜 우리 인생이란 것은 하나의 은유적인 표현으로 우리가 지구촌에 여행을 온 것과 같다. 어떻게 보면 우리, 우리의 삶 자체가 매 순간순간이 음, 여행의, 여행과 같은 삶이다. 그 비유하면 우리가 여행의 과정 속에서 내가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것, 놓쳐서 안 되는 것, 내가 늘 챙겨, 잘 챙겨 봐야 됩니다. 그죠? 왜 우리 집을 놨을 때, 음, 집에 놨을 때 집, 혹시나 집에 내가 어, 나가면서 뭘 실수로 해놓고 뭐 놔두고 나간 건 없나, 그죠? 왜 우리 전기 다림질, 다림질 하다가 다림질을 혹시 아직 불에 꼽아놓고 콘센트, 전기 콘센트 꼽아놓고 가는, 남겨놓지는 않았나, 이런 걸 살펴보죠. 네. 자, 그래서 철저하게 내가 다 단속을 하고 나가는 겁니다. 집 단속, 문 단속을 하고 나가죠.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요즘 코로나 시대에는 집 떠나기 전에 집을 놨을 때 확인하는 것, 그죠? 지난번에 한 말씀 드렸죠. 까불지 마라. 뭐래요? 까불지 마라가 뭐라 그랬어요? 가스불 확인하고, 그죠? 불조심 다시 확인하고, 그죠? 지, 지갑 잘 챙기고, 마, 마스크 꼭 챙기고, 라, 라는 즐겁게 랄랄라. <laughs> 우스갯소리입니다. 그래서 요즘 코로나 시대에 새로운 신조어기도 합니다. 아, 그렇듯이 내가 잘 챙기고, 그리고 안에 것도 챙기고 밖에도 챙기고 문단속 잘하고 나오는 겁니다. 어, 우리 마음 공부라는 것은 내가 뭐예요? 마음 단속을, 마음 단속을 잘하는 겁니다. 마음 단속을. 그죠? 우리 마음 공부라는 것은 다른 게 있는 건 아니죠. 어, 그래서 우리가 어, 관을 한다. 관을 한다는 것은 다시 이야기해서 덧붙여서 이야기하면은 그냥 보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한번 씩 보고 치우는 것이 아닙니다. 씩 보고 치우는 것이 아니라 관이라는 것은 자세히 살피는 겁니다. 뚜렷이 살피는 겁니다. 씩 보고 그냥 지나치는 것이 아니에요. 음. 그래서 우리가 공부하는 사람이, 우리가 마음 공부하는 사람이, 진리생활하는 사람은 관을 할 때 우리가 관상을 본다 그럴 때 관상은 뭡니까? 다른 사람의 상의 모습, 드러난 상의 모습을 보는 겁니다. 얼굴 모습을 보고, 상의 모습을 보고, 행동을 보고, 그 사람을, 어, 그 사람이 살아온 흔적들을, 과거들을 들여다볼 줄 알고, 그리고 앞으로의 그 뭐 현재의 모습을 보고 미래를 내려다보는, 내다보는 어, 그러한 <laughs> 것이 관상이죠. 근데 우리가 염송할 때 관을 하는 것은 다른 사람의 관상을 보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의 모습을 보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잘못된 허물을 들여다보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봅니까? 나의 심상을 봅니다. 내 마음의 상을 보는 것이 우리가 관을 우리가 수행할 때 하는 관입니다. 그죠? 그래서 어, 잘 살피는 겁니다. 누구를 살피는 거라? 나, 다른 사람의 모습을 살피는 것이 아니라 내, 나의 스스로를 잘 살피고, 잘 살피고 나서 그러면은 거기에는 잘 취사 선택을 해야 됩니다. 버릴 건 버리고 취할 건 취하고 잘 골라야 돼요. 이 고른다는 표현은 우리 보세요. 예를 들어 가지고 과일, 여기 과일은 이제 과일 상점에서 과일을 사는데 열 개 만 원, 그럼 열 개 만 원, 만 원 주고 열 개를 하나 천 원, 천 원이잖아요. 열 개를 골라야 되죠. 그냥, 그냥 바구니에 그냥 집어 담습니까? 아니죠.
성한 것, 혹시나 썩은 것이 있는지, 그죠? 그리고 그 중에서 이쁜 것, 잘 익은 것, 그리고 맛나 보이는 것 골라서 골라서 담습니다. 너무 고르면은, 그죠? 너무 고르면은 어, 주인이 싫어하죠. 여하튼 고릅니다. 이쁜 것 골라요. 상한 것 안 고릅니다. 그죠? 썩은 것 안 고릅니다. 성한 것을, 성한 것을, 싱싱한 것을, 맛나 보이는 것을 고릅니다. 우리가 그러기 위해서는 그 과일을 잘 살펴야 됩니다. 그죠? 똑같은 이치입니다. 내 마음 속에서 썩은 것, 상한 것, 상처나 있는 것, 그죠? 때 묻어 있는 것, 그런 것들은 내가 버려야 될 것입니까? 내가 바구니에 담아야 될 겁니까? 버려야 되죠. 쓰레기통에 버려야 됩니다. 그죠? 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어떠한 것을 골라요? 내 것을 가져야 돼요. 이쁜 것을 골라야죠. 건강한 것 골라야 되고, 성한 것을 골라야 되고, 맛나 보이는 것 골라야 되고. 우리 마음으로 말하자면은, 아, 내가 지금 누구를 미워하는 마음, 싫어하는 마음, 짜증나는 마음, 막 분노가 일어나는 마음, 그죠? 막 욕심이 생기는, 막 탐심이 생겨서 마음이 번뇌가 생겨서 막 불안한, 불안한 마음, 두려운 마음, 그러한 것들은 전부 다 쓰레기통에 버려야 될 겁니다. 그래서 취사 선택을 하기 위해서 첫 번째 조건이 관이잖아요. 잘 들여다보시고, 그리고 버릴 거는 버리고 취할 거는 취하고 잘 골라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잘 고르고 나서 그걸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막 담는 것이 아니라 가지런하게 정리정돈이 돼야 됩니다. 있을 자리에, 그죠? 요거는 이 자리에 둬야 되고 저거는 저 자리에 두고 정리정돈이 잘 돼야 됩니다. 정리정돈이. 그죠? 자, 우리가 정리정돈이 잘 되기 위해서는 또 덧붙여서 말씀드리면은 좀 큰 공간이, 넓은 공간이 좋습니까? 좁은 공간이 좋습니까? 좁은데 여러 가지가 막 뒤섞여 있으면은 청소하기도 힘들고 고르기도 힘들어, 힘들죠. 좀 공간이 넓고 크면은 정리정돈하기가 좋습니다. 물론 사람에 따라는 공간이 큰 넓은 공간도 막 어질러 놓고 혼잡하게 사는 사람도 있고, 좁은 공간도 정리정돈을 잘 해놓고 깨끗하고 단촐하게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 근데 대체적으로 좀 공간이 넓으면은, 넓으면은 청소하기도 쉽고 정리정돈하기가 쉽습니다.
예. 우리가 마음그릇을 크게 가지라. 마음그릇을, 내 그릇이 큰다. 내 마음그릇이 크면은 마음그릇이 큰 만큼 관찰하기도 쉽고, 그리고 버릴 거 버리고 취할 거 취하기도 쉽고, 잘 정리정돈하기도 쉽습니다. 예. 그래서 마음그릇 키워라. 그릇을 크게 가져라. 저는 가끔 제가 어, 수행하면서 염송하면서, 아, 이 세상에 나를 미워하는 사람, 나를 싫어하는 사람, 그리고 내가 이유 없이 싫은 사람, 이 모든 사람들을 내가 다 수용할 수 있는 포용력이 큰 사람이 되고 마음그릇이 큰 사람이 되기를 원을 세우고 불공하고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 보살님 각자 그렇게 한번 마음을 한번 가져보시면은요, 의외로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그런 원을 세우고 지금 내 마음에 언짢은, 언짢음을 주는, 불편함을 주는 사람, 이유 없이 미운 사람, 왜 나는, 나는 잘한다고 하는데 왜 나를 싫어하는 사람, 그죠? 누가 누가 그러던데 너 되게 너를 흉하더라, 너를 미워하더라. 그 소리 듣고 기분 좋은 사람 누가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모든 사람들을 전부 다 내가 포용 섭수할 수 있는 그러한 큰 포용력을 가진 사람, 내가 큰 그릇이, 큰 그릇을 가진 사람이 되기를 부처님 전에 서원하고 부처님 전에 기도하고 불공합니다 라는 그 마음을 한번 발하고 나서 내, 속, 속, 내 마음속에 표하고 나서 한번 염송해 보세요. 내 마음이 정말 진짜 커지고 편안해집니다. 그게 우리 방금 공부한 자성법신입니다. 내가 곧 법신임을 알아야. 자, 비로자나 부처님은 시방 삼세 하나, 시방 삼세 가득합니다. 온 우주에 충만해서 없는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찾아라? 가까이. 모든 것은 가까이 있다. 모든 것은 바로 앞에 있다. 내 마음속에 있다. 내 마음에 있는 것을 먼저 알라. 그게 자성법신, 내가 곧 법계법신과 하나임을 깨닫는 것입니다. 법신의 성격 중에, 법신의 성격 중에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은 편조법계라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은 세상 이 법계 모든 것을 환하게 비추는 겁니다. 환하게 비추는데 이쁜 사람만 비춰주고 미운 사람은 안 비춰주는 게 아닙니다. 차별 없이 환하게 다 비춰주는 것이 법계의 법신의, 법신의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편조법계입니다. 자성법신, 우리 늘 공부하고 외우고 있는 자성법신. 내가 곧 법신이 되어야 되고 그 법신의 마음이, 부처님과 같은 마음이 내 마음이 그렇게 변해 갔을 때, 변화했을 때 법계 법신 부처님과 석가모니 부처님과 어떤 부처님과도 소통할 수 있는 그 똑같은 마음이 본심의 차원에서 그런 마음이 된다는 거예요. 편조 법계예요.
미운 사람은 싫어하고 좋은 사람만 이뻐하고 비치고 그런 것이 아니라 차별 없이 환하게 다 비춰줄 수 있는 그 마음이 법신의 마음입니다. 그죠? 그게 그릇이 큰 마음이죠. 그래서 제가 우리 공부를 하면서 우리 마음 공부를 다 하시면서 잘 살피고, 그죠? 잘 세밀하게 잘 살피고 잘 고르셔야 돼요. 어, 그리고 골라놓고서 내 쓰레기, 쓰레기통에 모아놓지 말고, 쓰레기통에 쓰레기를 오래, 오래 모아두면은 집에 쓰레기통에 뭔가 가득 찌꺼기가 가득하면은 내가 쓰레기통을 따로, 쓰레기를 따로 모아놨다 손 치더라도 그거 완전히 밖에 갖다 버리지 않으면은 집안에 냄새가 납니다. 내 마음에도, 내 마음에도 행여나 잘 골라놨다 손 치더라도 그걸 내 마음 한쪽 구석에 갖고 있으면은 내 마음에서 냄새가 납니다. 그냥 냄새가 나면 괜찮은데 그게 마음병의 모든 병에 내 몸과 내 마음의 병의 근원이 됩니다. 그죠? 그리고는 아까 정리, 잘 정리정돈을 해야 된다. 그 말이 뭐냐 하면 버릴 거 빨리 갖다 버리고, 어, 그리고 정리정돈을 깨끗하게 해 놔야 된다. 자, 우리의 몸이라는 것은 이 어디가 이상이 있으면은, 이상이 있으면 회복이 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아프게 우리 이 몸 구조 자체가 우리 마음도 마찬가지겠죠. 아프게 프로그램 되어 있지 않다. 그러니까 어디가 이상하고 아프면은 회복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다는 거예요. 그 예를 들어서 간단히 있습니다. 자, 아, 내가 어디 좀 피곤하다? 피곤하다는 신호는 뭐예요? 균형이 지금 깨진 거예요. 내 몸의 균형이 깨진 겁니다. 마음이 어디 아프고 뭔가 횡하고 마음이 뭔가 지금 언짢다. 내 마음의 균형이 깨진 거예요. 그러면은 그 자체는 내가 마음의 균형을 되찾기 위해서, 몸의 균형을 되찾기 위해서 피곤하다, 몸을 쉬어줘야 됩니다. 마음이 어디 불편하다, 마음이 아프다, 마음을 내려놓고 쉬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 우리 본성이란 것은 균형이 맞게끔 이 몸과 마음이라는 것은 내 몸의 마음의 본성은 본질은 균형이 맞게끔 되어 있는데 내가 그 본질을 잃어버리고 살 때, 내가 그 본성을 잃어버리고 살 때 균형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균형을 맞추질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불편한 마음을 갖고 살아가고, 왜? 마음의 균형을 맞춰줘야 되는데 못 맞추는 거예요. 내 몸에 벌써 이상이 생겼는데 쉬어줘야 되는데 내가 쉬지 못하는 환경 속에서 계속 하다 보면 과로로 인해서 몸에 이상이 생기는 거예요. 내 본질과 본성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본심 찾는 공부, 본질 찾아가는 공부가 우리 마음 공부예요. 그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 보면은 아픈 것도, 내 몸이 아프든 마음이 아프든 아픈 것도 내 탓이고 그 치유하는 것도 자기 자신입니다.
다른 사람이 남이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내가 그 아픔을 인연을 만들었고, 그리고 내가 스스로 스스로 균형을 찾는 노력을 하면, 본신 찾는 공부를 하면은, 본질을 찾아가는 그 행을 하면은 균형이 맞아서 균형이 맞아서 치유가 가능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야기하는 건 뭐예요? 어, 우리 이번 이번 달 지난 지난주부터 계속 공부하는 거, 내 업식을 알아가는 겁니다. 관을 한다는 것은 내 업식 무의식적으로 내가 막 일으키는 내 업식의 세계를 알아. 그래서 내가 내 무의식을 공부를 통해서 내 무의식을 잘 알면은, 내 업식을 잘 알면은, 내 허물을 꿰뚫어서 내 잘, 내 허물과 내 잘못된 점을 잘 알아간다면은 균형을 맞춰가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참회가 중요한 겁니다. 참회 한번 잘하면, 참회 한번 잘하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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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결과로 내 마음이 편안해지고 내 몸이 편안해지고 아팠던 몸이 회복되고 건강한 삶을 인연해가고, 건강한 삶, 마음, 몸과 마음이 건강해질 때, 건강해질 때 내 삶, 내 인생 자체가 건강해집니다. 우리 건강하게 사셔야 됩니다. 진원봉도 갑니다.